최근 우리 대학에서 대자보가 무단으로 훼손돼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지난 십이일 교내 게시판 곳곳에는 홍콩 민주화 시위의 지지를 호소하는 대자보가 부착됐습니다. 하지만 여섯 시간이 채 지나지 않아 한 장을 제외한 나머지가 모두 찢어졌고 주변에는 중국어로 해당 대자보를 반대하는 게시물들이 여러 장 붙어 있었습니다. 학내 커뮤니티에는 이후 훼손된 대자보에 대한 사진들이 잇따랐고 심지어는 한국 학생과 중국 유학생 간 충돌이 있었다고도 알려졌습니다.
중국어를 사용하는 유학생들이 와서 저희 대자보 위에 본인들이 그 가져온 그 중국, 하나의 중국 이런 걸 지지하는 그런 인쇄물을 붙이려고 했어요. 너 중국 사람이 아닌데 왜 지지하냐라고 이제 항의를 했고, 오히려 그분들이 이제 더 이상 훼손하는 걸 막기 위해서 대치하는 상황이 됐어요.
중국인 유학생 측은 하나의 중국을 주장하며 홍콩 시위에 대한 반대 입장을 내세우고 있지만 대자보를 통한 공식적인 입장 표명은 없는 상태입니다.
Not only destroying the person's effort of hanging up the poster, but also that the act of vandalizing someone's clothes itself really shows that um, you're not willing to engage with them in a discussion on the actual topic.
이 사건에 대해 총학생회 비상대책위원회 측은 학내 게시판에 대자보를 통한 의사표출은 마땅히 보장받아야 한다며 대자보를 훼손하는 것과 같은 비민주적 행위를 강력히 규탄한다고 입장문에서 이같이 밝혔습니다. 한편 학교 측은 학내 구성원들의 안전을 지키고 면학 분위기를 유지할 의무가 있다며 외부 단체의 홍콩 시위 관련 대자보 부착을 제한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우리 대학 재학생들의 대자보까지 일괄 철거된 것으로 알려지자 이에 대한 학생들의 반발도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FBS NEWS 양지원입니다.